진지하게 저 탈모인지 봐주세요. 머리에 하얀 부분이 너무 많아요.
진짜 뒤지고 싶냐?
야, 이 씨발 새끼야.
여기가 타코야끼 갤러리인가요? 우리 머머리 화이팅.
산타에게 머리털 소원을 빌었더니 베개맡에 잔뜩 있었다.
무료로 나눠준다. 필요한 사람. 사용 횟수 영의 새 제품이다.
자네 머리에 흰머리가.
내 머리에 흰머리가 무슨 말인가?
그냥 희망 좀 줘봤지.
안철수 감히 대머리를 능욕하다니 확실하게 표 하나는 못 받을 줄 알아라.
대머리도 투표권이 있나요?
야이 씨발놈아.
대머리가 뭔가를 뽑는다는 게 웃기는 거죠. 크크크크크.
스물여섯 살이다 이 씨발놈들아 으아아.
네, 다음 풍성.
열아홉 살인데 억하죠? 머리 숱이 너무 많아서 지저분해 보이네요.
뒤질래?
이 씨발 새끼야, 밤길 조심해라.
대머리 전화 받아. 여기서 돌아보면 지는 거야.
탈모계 금지짤.
탈모겔 지명수배 중인 여자.
어?